독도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주 예수의 이름으로 예배드리러 주의 종들이 머리 숙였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과 정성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헌금과 기도와 감사가 하나님께 상달되고 우리의 찬송이 우리의 신앙 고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용을 주님께 맡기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강신일 목사 나오셔서 대표 기도 올리겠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한국 교회가 퇴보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니다. 초대교회와 같은 우리 기도하는 기도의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니다. 우리 목자교회 위에 하나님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니다. 주여, 저희들의 기도의 제목 들어주시고 정치적으로나 또 사회적으로나 우리 어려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여, 여기 우리 담임 목사님을 비롯해서 우리 모든 임원들과 우리 수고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같이 해주시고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니다. 주여, 오늘 말씀을 증거하는 우리 목사님에게도 같이 해주시고 성령의 두루마기로 덧 입혀주시고 은혜로 채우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다같이 한 목소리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아멘. 임은진 목사님, 오늘 말씀이 아주 천지의 이름 중 나오실 때 할렐루야 합시다.
오늘 거룩하고 복된 날, 예수님의 날, 아버지 저들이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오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으로 받게 하여 주시고 저들에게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인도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저들이 받아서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자교회 아버지 우리 담임 목사님, 우리 강마리 목사님도 축복하여 주시고 모든 일이 하나님 안에서 형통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시는 나에게 메시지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받으시면 은혜가 될 것 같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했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말씀을 주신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로고스와 레마의 말씀이 있거든요. 로고스 말씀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의 말씀이지만 레마의 말씀은 딱 이렇게 해석을 해준다던가 딱 주시는 말씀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하나님이시라 했어요. 요한일서 삼 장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 영혼이 잘됨같이, 그러니까 영과 혼이 잘됨같이 내 범사가 잘된다 했어요. 우리는 육의 사람이 아니에요. 여기 목사님들만 계시는데 목사님들 정도 되고 권사 정도만 되면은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려야 됩니다. 어린아이 때처럼 그냥 젖이나 먹고 그럴 때는 지금 지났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구원을 받으려고 예수님을 믿는 거 아닙니까? 근데 어린아이 때를 버렸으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됩니다. 예레미야 보면 너희 묵은 땅을 갈아엎고, 묵은 땅이 뭐예요? 마음 땅이에요. 묵은 땅이라는 건 뭐냐? 옛날에 내가 살아왔던 그 미움, 시기, 질투, 욕심 이런 거를 다 갈아엎고 가시덤불 속에 파종하지 말라고 했어. 가시덤불이 뭐예요? 이 미움이라든가 시기라든가 욕심이라든가 이런 거는 하나님 앞에서 다 내려놓고 다시 기경을 해서, 기경을 해라는 거는 이 마음판에 새겨서 씨앗을 하나 심어 놓으면, 생명의 씨앗을 심어 놓으면 거기에 뭐예요? 씨가 자라고 말씀이 자랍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은요, 하나님을 만나니까, 예수님을 만나니까 얼마나 좋은지, 그거 말씀을 받고 나니까 좋으니까 다 버렸어요. 버렸어요. 뭐를 버려요? 말씀이 들어오니까 아, 이거는 여기다 담아두면 안 되겠구나. 아, 야고보서에 보면 세상 것을 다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사래요. 이사야 오십오 장에 보면 너희 목마른 자들아 다 물로 나와오래요. 물로 나오래요. 돈 없는 자도 오고 목마른 자도 오고 다 오래요. 포도주와 젖을 사래요. 포도주는 뭐예요? 예수님의 피예요. 그렇죠? 예수님의 피와 젖을 사래요. 이사야 오십오 장에 보면 너희 목마른 자들아 다 물로 나와오라. 물로 나오라. 그러면은 너희가 쉼을 얻을 것이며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했어요. 이 말씀을 들으면 살아나요. 어떻게 살아나는가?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이 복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잠자고 있다가, 우리가 영이 죽, 죽었다는 게 아니라 잠자고 있다가 아, 저 말씀이 나한테 주시는 메시지구나. 우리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산상에서 말씀을 전하실 때 산상은 뭐예요? 전 인류에게 내리는 메시지예요. 하나님의 참 법, 진리의 법. 이 말씀을 너희들이 받아라. 받고 그 말씀대로 살아봐. 그러면 이 말씀에 따라서 와봐. 그래서 마태복음에 보면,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어떤 자냐? 심령이 마음, 심이, 욕심, 시기, 미움, 이게 다 버려야 됩니다. 이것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천국이 저희 것이에요. 천국이라는 게 죽어서만 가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이 땅 위에서도 천국이 있습니다. 왜 천국이 있는가 한번 봅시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 디모데가 그랬죠. 하나님 나라는 언제 임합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고 그랬어요. 너희는 먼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래요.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예수님이 내 죄를 씻겨주시면 예수님은 빛이고 어둠은 뭐예요? 사탄이에요. 어둠은 세상입니다. 예수님은 빛이에요. 그 안에 빛이 있으면 어둠은 물러갑니다. 요한복음에서 보듯이 요한복음의 말씀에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참 목자는 양들을 돌아봅니다. 다윗왕이 어떻게 했어요?
양들을 먹여 풀로 먹일 때 다윗 왕은 늑대가 와서 다 양들을 물어갈라 치면 다윗 왕은 했어요. 입에서 끄집어내서 응? 못 물어가게 다윗이 얼마 나이 얼마 안 됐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양들을 빼냅니다. 그래서 죽을 사력을 다해서 양들을 건져냅니다. 아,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했는데요. 육 장 칠 절에 봅시다. 이 성전은 건축할 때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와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그 교회를 짓게 되면 망치로 두들기기도 해야 되고 못질도 해야 되고 그러잖아요. 근데 솔로몬은 뭐예요? 성전을 짓 때 우리의 마음 성전이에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그렇잖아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했어요. 이 성전은요, 연장 소리가 나지 않았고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했다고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했어요. 하나님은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에 또 보면 그랬죠? 십구 절에 하나님은 우리를 피값으로 사셨어요. 성전은. 그랬죠? 그래서 이 성전을 거룩하게 해야 예수님도 보이고 하나님도 보입니다. 그렇게 하면 이 땅에서 살면서 세상을 이길 수도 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복이 된다. 그래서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나한테 주시는 메시지 말씀이구나. 아, 이 말씀대로 살아봐야 되고 기경을 묵은 땅을 기경을 해야 되겠네. 아, 오늘 겨자씨 하나에 나 안에 던져있네. 이제는 버리고 옛날 것은 벗어버리고 새로운 피조물로 나서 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되겠구나. 그 말씀대로 사는 우리 목사님들 되시기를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거룩하고 복된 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간의 생각은 십자가 뒤에 가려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목자교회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양 목사님도 축복하여 주셔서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버지 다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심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김옥희 전사님 하나님 앞에 봉헌 기도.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거룩한 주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도 감사하여 저희들 아버지 함께 받은 물질 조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멘.
이 물질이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 영광이 나타나며 귀한 물질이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하나님 뜻에 합당하여 사용되어지는 귀한 물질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드리는 손길마다 축복해 주셔서 더 많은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영광 돌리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를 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박경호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하심으로
기도합시다. 우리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그 지극하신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고 아버지의 나라를 이루고 형통하게 하시는 성령의 권세 능력이 여기 모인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충만하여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기 위한 선교적 사명과 우리에게 주어진 목자의 그 사명 감당할 수 있는 놀라우신 축복과 성령의 권세 능력이 이제와 영원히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